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이렇게 분명하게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11절에 바울은 복음의 사람으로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세우셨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이런 삶을 살아갔다 얘기할 때 세 가지를 얘기하죠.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습니다. 이 11절은 바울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한 문장으로 압축해서 보여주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선포자가 되고 사도가 되고 교사가 된다는 것은 복음에 대한 아주 분명한 이해가 있고 그 이해를 믿을 수 있고 그 믿음의 일종의 확신 가운데 거할 때 감당할 수 있는 거죠. 평생을 선포했고 평생을 그리스도의 권위로 감당했고 사도로 살았고 또 진리를 밝히 알리게 하는 교사의 역할을 감당한 바울이 지금 전하는 바는 어떤 것인가 하는 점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세 층의 구조, 9절에 하나님이, 또 11절에 내가, 13절에 너는, 삼각 구조죠. 하나님을 잘 이해하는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정의할 수 있는 것, 설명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그 복음이라고 우리가 불리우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나의 삶에서는 내가 그 복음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아왔던가, 이 자기의 삶의 부분, 과거로부터 이어진 삶의 부분이 중요하고, 이제 미래를 위해서 나는 이제 여기서 달려갈 길을 마치게 되는데, 우린 죽게 되는 것인데, 죽음 이후에 이 복음을 붙잡고 혹은 복음을 짊어지고 똑같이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살아갈 한 인물에게, 한 자녀 세대에게 어떻게 살아가라고 권할 것인가. 아주 중요한 세대와 세대를 이어가는 바톤타치하는 과정이 잘 전달되어 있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하고 그 복음에 붙잡힌 바 된 삶을 살아가면 나머지는 그 시대에 따라 환경에 따라 적용하면서 또 상황에 맞추어서 결정할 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아주 철저하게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과 관계를 가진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복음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왔는가, 내가 만약에 너라면 나는 이렇게 살려고 하겠다 하는 내용들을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합니다. 바울이 평생토록 선포했던 것, 바울이 평생토록 설교했던 것, 바울이 평생토록 자기의 삶에 적용했던 것, 또 복음을 알고자 하는, 진리를 알고자 하는 목마른 사람들에게 설명한 내용은 어떤 것인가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설명합니다. 그것이 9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첫 번째로 하나님에 대해서 바울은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사실은 이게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 구원을 주관하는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구원은 내가 원해서 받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선물이라고 부르고, 선물이라는 단어가 카리스기 때문에 은혜로 번역합니다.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선물 이렇게 하는 것이 은혜라는 말을 설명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일종의 확고하게 정립된 용어로 볼 수 있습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부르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첫 번째는 구원이라는 단어고 두 번째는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심이 중요한 것은 부르시기 위해서는 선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야? 모세야, 이렇게 부르시는 거죠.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시는 거죠. 이사야야. 성경에 있는 모든 인물은 부르심을 받은 장면이 있습니다. 콜링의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소명 본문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그를 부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하셨기 때문에 선택할 때는 선택한 존재의 의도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여러분을 선택했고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 문제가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는 늘 조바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나 신앙생활 잘해야 될 텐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고 나를 부르시면 그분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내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도 나의 성장도 발전도 하나님에게 좀 맡길 필요가 있습니다. 맡기는 건 믿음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믿음은 십자가 밑에 내가 지금 지고 있는 인생의 모든 근심과 두려움과 염려를 배낭을 벗듯이, 백팩을 벗듯이 여기다 놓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비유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그냥 부르셨겠냐고요. 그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다듬고 만들어 가십니다. 다듬고 만들어 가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것, 이것을 저는 헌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다듬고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다듬어 만들어 가시는 데는 일정한 하나님의 경계가 있습니다. 울타리가 있습니다. 어디서 만들어 가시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교훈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만드신 단 하나의 공동체, 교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다듬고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하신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 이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것이 구절의 뒷부분이죠. 이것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하냐면 율법대로 하게 됩니다. 종교의 규칙대로 하게 됩니다. 바울은 율법대로 자기를 쳐서 복종케 했지만 만족할 만한 시원한, 아주 목이 시원한 한여름에 나를 시원케 하는 그러한 체험이 그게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선택했다고 확신한 이후에 아주 분명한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은혜를 체험한다고 얘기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세우심을 입다는 건 뭔가요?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당대 최고의 구약 학자입니다. 토라의 학자입니다. 랍비로 훈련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내 나이 중에 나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어. 나보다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도 없어. 뭐 이런 자부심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그 주님의 손에 붙잡힌 이후에는 나는 하나님이 붙잡아서 막대기와 같은데 이렇게 세워놓으셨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형식으로 교훈했던 것 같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너도 세우심을 입은 사람이 됐는데 내가 세운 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으로 내가 세우심을 입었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딱 두 가지 부탁합니다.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가 흔히 강조하는 게 본받아 지키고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바른 말이라는 것이 마음에 딱 새겨졌습니다. 바울이 아주 훌륭한 그리스도인이고 훌륭한 교사였지만 늘 바른 말을 하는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 바른 말이라는 단어를 넣었을까? 이때 바울은 굉장히 신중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많은 말들을 했고 디모데에게 많은 것들을 사실 전수했지만 전했지만 그 중에서 꼭 바른 말을 본받아 지켜야 한다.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본받아 지키는 것은 가장 어려운 말입니다. 본이라는 건 뭔가요? 본은 밑그림입니다. 밑그림. 본받아 지키라는 것은 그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디모데, 그의 삶의 밑그림을 그린 사람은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앞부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사랑이라면 바울이 성령의 역사를 강력하게 디모데에게 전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바른 말이 아니죠. 내가 너에게 부탁한 말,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여기도 지키라보다 저는 아름다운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라. 내가 너에게 부탁한 그 아름다운 것들을 지켜라. 아마 바울은 교회를 부탁할 때, 또 바울이 했던 사역들, 그의 사역들을 부탁할 때 아름다운 꽃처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이 어떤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아름다운 것을 체험하는 삶인데 그 아름다운 것을 체험하려면 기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주신 아름다움이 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격려를 얻는 것, 이것도 아름다운 격려의 꽃이 피는 것입니다. 또 오늘에 만족할 사람들이 만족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내일의 미래를 더 좀 거룩하게 변화되고 아름답게 변화되고 꿈꾸는 것, 저는 이것도 아름다운 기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다면 그냥 오늘 벌어먹을 것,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혹은 좀 더 많은 것을 내일에 쌓아놓기 위해서 여기에 내 인생 전체를 두고 뭐 그걸 방해하는 사람은 적으로 보고 그걸 도와주는 사람은 또 뭐 친구로 삼고 이렇게 좀 투쟁적으로 경쟁적으로 살아갈 텐데, 신앙생활을 하면 뭐 나를 좀 반대하는 사람도 나를 돕는 사람도 나와 가까운 사람도 나와 먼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이요 또 하나님이 사랑하는 영혼으로 보기 때문에 인생을 보는 근본적인 눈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두시고 지금 세 번째 관점, 너는 이라는 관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디모데후서 1장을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이해해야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이해해야 교회를 교회답게 세울 수 있습니다. 복음을 이해해야 여러분의 삶이 세우심을 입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인생들이, 여러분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을 텐데 비틀어져 있고 넘어 있고 누워 있고 거꾸로 있습니까? 바르게 세움을 입은 사람, 바르게 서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우리 교회의 상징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등대처럼 어두운 밤바다에 많은 배들이 또 길을 잃은 사람들이 그 등대를 보고 자기 길을 찾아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